어린이집 방학입니다. 아, 공룡 흉내 또 내는 거야?
응?
청소 안 해?
청소 안 해? <laughs> 할머니 시키고 안 해?
250원.
최소 2조만
아, 우리 이윤이 있어야 된다.
아.
와, 장마 끝났나 봐요. 엄청 맑네. 그리고 엄청 뜨거워요. 점심시간이고 여권 받으러 왔습니다. 난 여권과.
우리 시점에서 여기로.
네. 파란 여권. 어허허. 그리고 밍고 여권 발급 3만 원에 우편 등기 비용 1,500원. 요거는 밍고 거예요. 신청해놓고 한 3, 4일 내에 온대요. 자, 이제 버드를 고치러 가볼까? 아까지 갔다가 시간 모자라서 돌아왔어요. 한 번에 두 개 처리 힘들구나. 현 시점 최애 아이스크림.
그리고 여기가 인쇄 광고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DID를 쌤이 하면 되고. 근데 이거는 나는 꼭 보여주고 싶긴 하거든. 이렇게 의뢰가 왔었고 100% 다 저희가 안에서 작업을 했던 거고.
AI 스튜디오 정우연입니다. 최근에 한 프로젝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신문 광고로 나온 기업 광고인데요. 이걸 가지고 AI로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좀 의뢰가 들어와서 이미지를 가지고 영상화를 하거나 아니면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영상을 생성해주는 가장 지금 퀄리티가 괜찮게 나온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걸 사용해가지고 영상화 자체를 돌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이렇게 좀 이상한 결과물들이 나오기도 <laughs> 하고 해서 실패를 한 20번 하면 한 개 정도 건지는 느낌으로다가 계속 도전을 해보면서 편집을 하는 단계로 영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찍으니까 안 해. 티라노! 대패 삼겹살, 오이, 된장국, 밍고는 2차.
맛있어?
사자? 아니 무슨 사자야 또. 엄마도 맥주 한 잔?
응. 준 거야? 이거 좋다.
청된장.
요거 괜찮더라고요.
응, 괜찮아. 이거 먹어.
도드람에서 보내주신 찍먹 세트?
제가 먹고 싶어서.
Good! 물! 물! 아, 우유 먹을, 고기에 우유를 어떻게 먹을 거예요? 맛이 좀 이상하지 않을까? 괴식가 아니야? 짠!
<laughs> 일단 한번 마셔보고.
고생했습니다.
아프면 안 되는데.
고생했어. 고생했어.
그러게 아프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프지만 않으면 돼. 어? 자, 자, 자.
짠.
짠.
맛있다. 양념 이거 맛있네. 계란 같아.
짠.
음.
어울리네.
오늘 일찍 자려나 보다.
별나니까 좀 졸린가 보다.
음.
그런 얘기 하면 안 자요.
<laughs>
12시까지 안 자요.
출근하는 동안 짝꿍이 병원 데려갔는데 가벼운 인후염 같은 거래요. 그게 열이 그렇게 날 일인가? 다행히 소식.
안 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좀 오래 걸린 데서 밥 먹으러 왔어요. 자리 있을라나? 벤타미. 잘 먹겠습니다.
사실 건강한 크리에이티브는 건강한 신체에서 나온다는 저희 C2C 교육 중 15분 중 10분을 참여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아, 이런 식으로 때우는 거야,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laughs> 그래서 하다가 한 조금 이제 지겨워지면 반대로 옮기겠습니다. 일단 우선 조금은 앞으로 크게.
쉰대요.
뒤로.
<laughs>
바지, 바지,
좋은 아침. 열이 내렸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안 나고 있는데. 다른 애? 다른 애 이야기 듣고 싶어? 뭐 듣고 싶어?
바지.
박쥐. 한번 찾아봐, 박쥐 있는지. 있다, 박쥐. 여기, 여기. 이게 박쥐인데? 박쥐 아닌데 이거 물총새인데 이거 물총새? 피용! 물총새가 피용! 입이다. 우와. 물총새! 오늘은 목요일이고 재택근무하는 날입니다. 아침을 먹이고 타요랑 같이 밥 먹어. 타요 눈이에요. 타요 눈 몇 개예요? 2개예요.
모자.
거기 있을 텐데 화장대.
거지 모자 아니야?
무슨 거지 모자야.
거기 모자.
이거구만.
무슨 거지 모자야.
모자.
엄마 같은 모자인데 할머니가 거지 모자래. 그래도 날이 엄마 많이 안 덥다 지금.
그러니까 흐린 것 같아.
할머니 모자 썼네. 이쁘다 그치? 할머니 잠깐 나갔다 온대. 아, 개구리가 폴짝 폴짝.
진짜. 자.
<laughs> 생선. 보조 왜 이렇게 웃기냐. 왜? 자, 오늘 점심은 외식할 겁니다.
하트는 시대.
맛있는 파스타 먹고 와야지.
노랑, 노란색,
짠! 요거 떴어요, 요거. 볼레로 가디건. 성글성글하죠?
파랑색.
조직감이. 근데 거의 도안대로 뜬 게 없어요.
잘한다. 이거는
뭔가 감대로 뜬 것 같아.
색, 또 색,
이게 사이즈가 한 개인데 실이 다른 실이어가지고 다르게 되더라고요.
색.
그래서 그냥 제 맘대로 떴어요. 대칭이 안 맞을 수도 있어.
하트는 파랑.
그래도 성글성글하니까 티가 안 난다. 밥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맴맴맴맴맴맴. 우와, 맴매가 진짜 목소리가 크다, 그치?
뽀모도로 파스타는 뭐지?
토마토 소스, 버섯, 파프리카, 까르보나라.
그러면 조금 매콤한 거 하나 시켜도 되겠네?
응, 그래도 되지.
이런 거.
응.
감베로니?
감베로니 좋지.
자, 기타 넘어.
기타, 오, 맞아. 기타 치고 있네.
바나나 거기
나오게 될까?
바나나처럼 생기긴 했어.
냅둬 그냥. <laughs> 그래, 바나나처럼.
맞아야. 인정해.
새 하트 무슨 색이야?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해모,
세모, 네모를 만들었어요.
메모, 공고기,
동그라미 기억이 잘 안 나서 맨날 얼버무려.
콩, 콩가루니 하더니.
동그라미.
아, 콩고기.
콩고기?
콩고기.
<laughs> 동그라미.
<laughs> 동그라미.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어? 우와.
잘 먹네.
잘 먹겠습니다. 아니, 너무 집에서 한식 위주로 먹는 것 같아서.
괜찮아. 아니야. 오, 맛있나 보네.
오, 오.
근데 배고프기지. 아무것도 별로 안 먹었는데.
<laughs> 아까 고등어 좀 주워 먹고 말았어.
맛있어.
길다. <laughs> 엄마는 네가 잘 먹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그냥 안 먹어도 배부르고.
아니야, 잘 먹잖아? 그럼 나도 배고파. 안 먹으면 나도 배 안 고파.
응? 그래, 맞아.
근데 그 우리 저쪽으로 가잖아. 그 커피가 더 맛있다.
거기 엄마는 거기 커피 진짜 좋아하더라.
어.
여기 바닐라 라떼가 맛있어.
쓴맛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커피는 약간 맛이 달라.
여기는 카포 커피 클럽이라고 커피 전문점이고 여기는 디저트 전문점이야.
음. 맛있네.
여기 거기 말씀하신 데.
여기 네, 그래니스. 여기는 베이커리 전문점. 케이크 전문.
아, 거기 케이크 맛있겠네. 케이크를 먹어봐야겠네. 커피는 너네 집 근방 거기가 제일 맛있어.
거길 갈까 하다가 돌아서 이렇게 오는 느낌이어서 그냥.
어. 빵 맛있다.
알지?
음. 음.
아침에 파일 보내자마자 또 수정 왔어.
그래? 얼른 가서 해야겠네. 먹고 해.
아니, 다 마음에 든대.
어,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놓고 수정사항 조금밖에 없대. 그래서 그거 정리해서 보내준대. 그래서 기다렸다?
어.
<laughs> 한 몇, 진짜 100개 왔어. <gasps> 아니, 되게 자잘한 수정이래.
아니, 뭐 조금이라면서.
근데 그 사람들은 작업자가 아니니까 이게 자잘한지 뭔지 모르잖아. 작업하는 입장에서는 1부터 10까지 다 수정해야 되는 거야. 다시 해야 돼. 나이마. 넌 여름이 진짜 싫겠다. 근데 얜 겨울도 싫어.
다 싫은데?
겨울엔 또 염화칼슘 때문에 못 나가잖아.
어.
추운 것도 추운 건데.
아니, 근데 나가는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
아니, 그래도 뭔가 같이 놀고 이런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집하고 멀어지는 걸 싫어해서 문 딱 나가잖아? 현관 딱 나갔을 때 더 이상 안 간대. <laughs> 진짜.
그래서 이모님이 한번 산책시킨다고 데리고 나갔다가 전화 왔잖아. 왜가 왜 안 움직이냐고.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응, 안 움직이고 앉아있어.
<laughs> 어머님이 같이 등산하러 갔다가 가방에 넣고 등산했대잖아.
응.
들고. 야. 이쁘니. 아까 닭다리 하나만 있다 그러셔가지고 사기쳤나 했는데.
보이는 건데.
닭 한 마리.
<laughs>
버섯 재밌어?
똥 먹어봐야지. 똥이 아니라 마늘이네.
마늘이네.
<laughs> 통마늘이네.
동글동글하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조랭이 떡처럼 보이는데
<laughs> 와, 조랭이 떡인 줄 알았어.
오디오는 잘 듣긴 하는데 집에서는 금방 질려.
음,
다시 골라주라고 고르라고 하면은 보긴 하는데 계속 다시 골라줘야 돼. 아까 우리
순식간에 갔네요, 시간이.
음,
내일 바로 내려가시네. 진짜 순식간에.
순식간에 일주일이 지나네.
음. 가 중간에 아파서 정신이 없어 그래.
음.
그래, 더 그런 것 같아.
응.
와, 박스, 박스. 내일은 오전에 할머니랑만 있겠네. 엄마 아빠 둘 다 출근해서.
아빠 재택하신다 안 돼?
아니, 나 재택한다니까?
아 진짜? 다행이다. 국물이랑 말아서 먹은 건 이게 제일 잘 먹는 것 같은데 여태까지 중에.
그래?
어,
황태해장국 때도 잘 먹었잖아.
이게 더 잘 먹어. 황태해장국은 조금 뱉고 그랬는데 국물만 밥은
했는데.
음.
진짜 안 먹었어. 아이고 잘 먹어.
파스타도 맛없으면 안 먹는다고.
음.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와우, 매미 소리. 지금 피부과를 가고 있어요. 밍고는 열 내린 지 되게 오래돼서 약간 수포 같은 게 일어나서 수족구인가 했는데 아니라고 해가지고 너무 안심하고 잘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토요일이 됐고 제가 문제가 생겼어요. <laughs> 좀 징그러울 수 있는데 약간 이런 두드러기가 나더니 이게 부풀어 올라서 요렇게 팔에 엄청 가려워요. 지금 이게 허벅지에 다 나고 사타구니 쪽에도 나고 몇 달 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 제가 밤을 많이 새가지고 면역력이 떨어질 때 그랬더라고요. 피부과 가서 약 받고 나왔었는데 이번에 또 열보쳐 사느라고 잠 잘 못 자고 스트레스 받고 유산균 같은 거 잘 안 챙겨 먹고 그랬더니 또 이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피부과 가고 있어요. 이거는 초기에 잡아야 돼. 여러분도 혹시나 육아하시는 분들 본인 몸 꼭 챙기세요. 내가 아프면 진짜 힘들다니까. 오늘은 이것도 약간 목이 쉰 건 좀 있어가지고 무리하게 놀러 가진 않을 것 같고 뭐 할지는 오후에 생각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예쁘죠? <laughs> 소고기 볶음밥이랑 나 맘스터치 비프버거 먹었는데 거의 반 남겼어.
뭐 먹었어, 애는? 맞췄어.
맘스터치 비프버거. 소고기랑 백김치 안 먹어요.
베프.
뭐?
백김치야. 그거 먹으면 좀 느끼한 게 좀 없어지거든? 근데 너는 안 먹잖아. 밥. 밥 먼저. 밥. 아, 먹어. 옳지. 듣기만 할 거야. 그러면 우리 사자 이야기 들어볼까?
네.
<laughs> 대답을 정말 잘해. 대답은 잘하는데 이게 <laughs> 그 내 의미가 아닌 것 같아.
대답만 잘해.
듣는 거라고 했어.
도나.
정원에서 놀 거야?
정원에서
아니야? 목욕 시간. 완전 역광이네. 다 먹고 삼키고 나서 먹는 거야. 뱉으면 안 돼. 꿀꺽 삼켜야 돼.
꿀꺽.
꿀꺽 삼켜야지. 뱉지 말고.
꿀꺽.
오.
깡.
무섭지? 너 이거 나올 줄 알고 있었어? <laughs> 여전히 한눈이 안 돼? 자, 김치. 아. 안 먹을 거잖아, 물. 김치 한 입만 먹어봐. 우리 고기 먹고 김치 먹기로 약속했잖아. 네, 했잖아. 김치 먹어. 옳지. 에! 다시. 씹어. 한 번 안 씹지도 않았잖아. 먹어.
이거.
이거 먹고. 씹어서 먹고 삼켜야지 먹는 거지. 알았어, 고기 먹어. 그럼 앉아. 고기 먹어. 앉아. 알았어, 이거 틀어줄게. 앉아. 찍으려고 그랬을 뿐인데. 하트.
하트.
하트네요.
해모.
세모네요.
해모.
네모예요.
공구이.
동그라미예요.
공공기.
동그라미.
공공기.
동그라미예요. 오. 잡았다.
<laughs>
아고, 잡았다. 아고.
안녕.
잘자. 쿨쿨.
짝꿍이 이상한 걸 샀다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오! 오! 바로 되는 거야 이렇게? 꽤 오래 걸리나 본데? 잠깐만, 입은 다음에 누르는 거야? 입은 다음에 부풀어 하는 거구나.
에헤이.
아하. 아, 여기 건전지 넣는 게 더 낫겠네. 그러면.
온오프가 여기 기능이 있나? 그래 진짜?
오, 부풀어 오른다 진짜. 오, 오, 트라우마 생기는 거 아니야? <laughs> 어때? 더워?
지금이니까 할만하지.
그 바람이 좀 불어서 괜찮나? 공기가 차면은? 오, 오, 오.
더 빵빵히 찼으면 좋겠는데.
<laughs> 좀 시간이 걸리네. 라임이 생각보다 신경을 안 쓰는데? 아빠가 들어간 걸 봐서 그런가? 움직여봐. 오, 오, 무서워요. 근데 아직 깨려면 한참 남았는데.
테스트지.
<laughs> 지지는 않네, 다행히도. 나간다. 잘 가.
레베카는 잠깐 엄마.
뭐라고? 응? 베베가 어쩌고? 머리가 또 왜 이렇게. 오, 땀 흘린 것 봐. 엄마 이제 자야지. 어디가? 책 가져오려고? 엄마가 읽어줄게. 아니야? 자동차 갖고 놀 거야? 고마워. 네 얼굴이야. 안녕, 안녕. <laughs> 자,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왜? 다른 책 갖고 와. 아니야, 카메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카메라는 여기 두는 게 좋대. 오, 뭐야? 헉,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어? 어, 무슨 소리야?
엄마.
어, 어, 뭐야? 어, 무슨 소리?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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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너무 무서워. 괜찮은데? 착한 공룡인데? 멀리 있는데? 그냥 구경하자 우리. 공룡이야. 티라노, 티라노. 아빠 공룡이잖아, 아빠 공룡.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갔다 갔다 갔네 이제.
고노마노.
공룡 갔네 이제. 무슨 공룡이었어? 엄청 큰 공룡이었지.
채연네.
그치, 티라노였지. 티라노. 엄청 큰 티라노였다, 그치?
고노 우치오노 까이키 고노마노.
딸기 공룡. 딸기 공룡 아니었는데 아까? 티라노였는데? 딸기 공룡이야?
우 가나노.
그치? 티라노처럼 생겼었어. 엄청 컸지. 다음에 오면은 인사해줘. 도망만 가지 말고.
고노마.
착한 공룡 같던데?
이비 이바 이거노.
이빨이 이렇게 날카로웠지.
뭐야? 뭐야, 무슨 일 있었어?
아빠 고노.
아빠한테 말해봐. 공룡 나왔다고 설명해줘.
왜? 무슨 일 있었어?
고노 그
엄청 큰 공룡이 나타났었어.
공룡이 나왔어? 아빠한테 들려줘봐. 뭐라고? 일로 와봐.
가서 설명해줘, 아빠한테.
응, 뭐라고?
아빠한테 얘기해.
아까 뭐 공룡이 저기서 나왔었어?
응.
고노마노.
아니, 우리 집에 공룡이 살았단 말이야?
고노가 크노.
공룡 여기까지 왔었어. 공룡이랑 인사했어 그러면?
빨강어네.
발 봤어. 공룡 발도 봤어.
그럴 리가.
꿀거노네.
꼬리까지. 야, 그렇게 침착하게 봤다고?
<laughs> 아까 공룡한테 안녕 했지.
정말이야? 꼬리. 공룡한테 인사도 했어?
공룡 다 사라진 다음에 안녕 했어. <laughs>
저건 거네.
공룡이 싫어지진 않네. 신기하네.
고노 못 거네.
다시 오면은 안길 거야? 공룡한테 안녕 할 거야?
응.
공룡 오라고 할까?
응.
그럴 필요는 없어? <laughs>
<laughs> 너보다 작은 공룡이 좋지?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우리 공룡 다시 오라고 하자.
가노.
아니야.
<laughs>
가노.
맞아. 그 티라노사우루스네.
가노.
우리 공룡 찾으러 갈까? 큰 방에 공룡 있었는데?
아니, 공룡,
오! 큰 방에 있나? 가보자, 가보자. <laughs> 싫대.
싫어.
싫어, 그래. 엄마랑 여기서 놀자. 닭고기 간장구이랑 애호박 명란볶음밥. 과연 첫 도전 메뉴. 네. 고기를 왜 이렇게 뱉으세요? 삼키는 것까지 먹는 거예요. 요즘 뱉는 게 재밌나 봐. 얀, 얀. 밥 먼저 먹어. <gasps>
물, 물, 물,
아.
물.
이거는 애호박 밥이야. 엄마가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아. 먹어봐 한번.
하자.
사자 들을 거야? 들려줄 거야. 알았지? 보여주는 거 아니야.
네, 네.
여우도 있고 곰도 있네. 옥수수? 헉, 옥수수는 오랜만 처음인 것 같은데. 빵! 하투. 그게 뭐야? 그게 하투야? 하투 해줘.
오.
오!
언제 켰어?
거기 마음에 들어? 사이즈지 얘들아.
좋아?
도와줄게. 여기로 오자. 여기로 가면 돼.
올라가. 할 수 있어. 그렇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봐. 더 위로 가야지, 더 위로. 어? 더 위로 가야지, 더 위로. 어. 그렇지. 옳지. 옳지.